아휴, 힘들어 죽겠네.
아이덤, 너 또 방 청소 안 하고 딴짓하지?
아, 하고 있어! 아우, 청소 좀 하고 살걸. 언제 다 치워? 아휴, 치우고 살걸. 양말도. 어, 이게 뭐야? 아휴. 헐, 대박. 이게 여기 있었네? 와, 이게 언제 썼던 거더라? 중학교 입학? 헐. 중1 때면 완전 내 흑역사 시절인데? <laughs> 이거 뭐야? 이상형? 아니, 뭐 얼마나 대단한 이상형이라고 이렇게 써놓기까지 했어? <laughs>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첫 번째. 연하보다는 연상. 어른스럽게 나를 잘 챙겨줄 수 있는 오빠. 나이 차이는 띠동갑까지는 가능하지. 미쳤네, 미쳤어. 중1이면 중1이면 몇 살이냐? 14살에 띠동갑 26? 하, 지금 나보다도 나이가 많아. 그럼 나한테 지금 띠동갑이면은 34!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있네, 진짜. 으, 다음. 두 번째는 본부장님 스타일. 맨날 수트도 깔끔하게 잘 입고 일도 잘하고 남들한테는 차갑지만 나한테는 따뜻한 도시 남자. 드라마를 너무 봤네. 요새는 본부장님도 드라마에 안 나와. 그리고 전에 인턴할 때 보니까 다음. 세 번째, 학교 서열 1위.
학교 서열 1위. 교장 선생님?
학교 서열 1위, 4대 천왕. 쿨워터 향을 풍기면서 내가 위험에 처할 때 와서 도와주는 싸움 잘하는 남자.
이건 인서울 때도 너무 봤네. 싸움 잘하는 남자? 현실에서 이러면 학폭이지. 이담아. 학폭이라고! 어떻게 정상적인 게 없어. 다음 또. 다음!
네 번째는 집착하는 남자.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하지만 내면엔 트라우마가 있어서 지켜주고 싶은 모성애를 자극하는 남자였으면 좋겠다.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집착남.
집착한. <laughs> 이거 완전 광공이잖아? 광공. 이거는 텍스트에나 <laughs> 가능한 거지. 이게 현실에 있으면 되겠냐고. 되겠니, 이담아? 나 새끼 진짜. 아휴, 다음.
다섯 번째 뭐하지? 아, 다섯 번째는 까칠하면서도 나한테는 잘 챙겨주는 츤데레 스타일. 너무 잘해주기만 하는 것도 재미없지.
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 요새 유행하는 그거. 여우 같은 보이. 짜증나. 짜증나. 저런 여우 같은 놈들한테 잡혀가지고 내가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으휴, 진짜 흑역사다, 흑역사. 으휴.
여보세요? <laughs> 야, 봤어? 야, 그거 내 이상형이래. 하, 진짜. 그래, 그때는 드라마랑 인솔 너무 많이 봤지. 내가 그래가지고 여우 같은 놈들 만나서 그렇게 개고생을 했나 보다. <laughs> 어. 어? 지금 이상형? 글쎄. 네 이상형은 뭔데?